차세대 아이패드 미니, 이렇게 생겼다. 공개된 차세대 아이패드 미니의 모습은 더 얇은 화면 베젤과 터치 아이디 기반의 전원 버튼, 유에스비-C 포트를 특징으로 한다. 공개된 렌더링은 기기 회로도, 캐드 파일, 실제 이미지를 바탕으로 제작됐다고 존 프로서는 설명했다. 이달 초 블룸버그 통신은 새로운 아이패드 미니가 더 작은 화면 베젤에 홈 버튼이 없어질 것이며 가장 최근에 출시된 아이패드 에어와 같이 전원 버튼의 터치 아이디 기능을 갖게 될 것이라고 전망한 바 있다. 존 프로서는 기존 블룸버그 통신 전망에 라이트닝 커넥터에서 유에스비-C로 전환되고 극적으로 개선된 스피커가 장착될 것이라는 전망을 추가했다. 새 아이패드 미니의 크기가 이백육 점 삼 밀리미터 엑스 백삼십칠 점 팔 밀리미터 엑스 육 점 일 밀리미터이라고 예상했지만 화면 크기를 공개하지는 않았다. 현재 아이패드 미니의 화면은 칠 점 구 인치, 블룸버그 통신은 새 아이패드 미니가 팔 점 오에서 구 인치 디스플레이를 가질 수 있다고 예상했다. 존 프로서는 또 아이패드 미니는 에이 십사 칩, 오지 지원, 새롭고 작은 애플 펜슬과 호환될 예정이며 올해 연말까지 블랙, 실버, 골드 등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다.